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은 <clears throat> 논현동으로 한잔하러 가는 길입니다. 저희 채널에 제일 많이 호응해주시는 한 시청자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만나서 올릴게요. 뿅. Hey, brother. 아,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얼마 줘야 돼?
자. 아유, 감사합니다.
나는 너 영상에 백... 근데 너 영상 왜 다 지웠냐?
어떤 거?
몇 개 없던데?
아니야.
되게 많았어. 근데 몇...
팁 있어.
아니야.
있어, 있어, 있어.
비공개로 했어?
아니야, 아니야. 네가 채널로 들어가서 그럴걸? 그러니까 내 동영상 들어가면 다 있어.
아니, 유튜브 아니야?
어.
봐봐. 이, 이거 아니야, 이거.
어.
어, 있네?
다 있어.
진짜네? 아니야, 없었는데?
<laughs>
<laughs> 전혀 여기 나 있나.
여기가 영국이야, 소래야, 이씨. <laughs>
이야, 어쩜 이렇게 잘 어울렸지?
술 취해서 그렇지 뭐. 술 기운 뭐 반, 뭐 반, 반해서.
아, 나 정말 이 기억이 생생해.
아. 하고 막.
걔는 아무것도 너랑 똑같아. 장비도 없어. 걔 아이폰으로 찍거든 걔.
음. 아, 근데 아이폰이 확실히 화질이 좋긴 하더라.
구독자 삼십만. 구독자 삼십만 찍었다.
삼십만?
어, 일 년 만에.
근데 호주 얘기만 해?
어?
호주 얘기만 해?
아니, 처음에는 호주에, 그 네가 봐. 내가 얘기 안 어, 호주 노예 조.
어, 내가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지금은 아예, 원래는 호주 노예 조였는데 지금은 조티비로 바뀌었어. J O E. 조튜브. 조튜브.
아,
이 새끼야. 얘야, 얘, 얘, 얘. 지금 이십구만 명이네. 이렇게 찍,
어찌 보면은 구독자와 처음 술자리인데 <laughs> 또 이, 내 찍은 걸 또 얘기하니까 또,
그러네. 그, 그 동생은 구독자 아니야?
또 짜지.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달 월세 내는 날이야. 근데 알바를 하고 왔어. 입금 됐어. 근데 그 알바 숫자는 이게 숫자로 그냥 들어오고 나가잖아. 근데 되게 힘들게 일하고 와서 보는데 갑자기 월세를 한 번에 훅 나가면은 아, 이거 내가 뭐 했나 싶은 생각 막 드는 거야 봐. 가- 마음적으로 이렇게 막 좀 아, 돈 버는 게 진짜 더럽다라는 생각도 들고, 와, 이게 현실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이거는 무조건 나가야 될 돈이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버는 거 이 사람들은 상관없는 거지. 그래서 확실히 일을 좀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, 들, 들더라고. 예측을 하잖아. 예측은 예측일 뿐이고, 예측해서 우리가 너무 쓸데없이 겁먹는 게 많아. 닥치면 다 하면 돼.
하지만 너는, 하지만 너는 에어컨이 있다.
올해 뭐 끝났지. 아, 오라 사십 도? 아, 오라 그래. <laughs> 이거 건방지게 이거 에어컨 달았다고. <laughs> 근데 사십 도는 안 되지.
진짜
야, 어르신들이 보면 내가 얼마나 철없겠냐 저거.
아니야. 한 번 사는 삶을 진짜 멋있게 사는 것 같아.
어?
내가 느껴.
약간 그런 아드레날린도 좀 있어.
그래서 그런가?
어, 그런 것도 있어.
아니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너를 응원하게 돼. 아, 진짜야.
<laughs> 아니, 내 주위 모든 유부남들이 날 응원해.
어.
나더러 하지 말래. <laughs> 그래서 그때는 똑같지. 진짜 무서워 이거 타면 진짜. 그리고 이 전에 일주일 전에 사고만 났었거든.
든다. 내가 찾아간 그곳은 꿈에서만 볼 수 있는 아침이면 까마득히 다 잊혀질 아득히 먼 그곳 가물가물.
엘리베이터. 엘레. 지금 <clears throat> 만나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. 란춘 느낌 나네요. <clears throat> 설 연휴 끝나시고 여러분들 출근하시기 힘드시죠? 어떡하겠습니까? 가야겠죠? <clears throat> 나 지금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는데 집에 다 왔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쉬시고요. 바이.